안녕하세요. 애니제제입니다. 봄꽃마중 스카프 숄을 해보겠습니다. 실 준비해 주시고요. 저는 라나가토 소프트 베이비 일사오이오 준비했고요. 그 다음에 모사용 육 호 코바늘 삼 점 오 밀리미터 바늘과 마커 하나 준비해 주시면 편하고요. 도안 간단히 설명하고 시작하겠습니다. 어, 부분 무늬부터 시작할 건데요. 보시면 지금 제가 형광펜을 좀 칠해놨는데 중심 시작이고요. 이거 매직링으로 하셔도 돼요. 저는 그냥 했습니다. 사슬 두 개 올라가고 한길긴뜨기 두 개, 사슬 둘, 한길긴뜨기 두 개. 그 다음에 사슬 두 개로 여기로 올라가서 요거 떠주고 사슬 두 개 요렇게 왔다 갔다 해요. 또 보시면 이쪽은 사슬 두 개 기준으로 이쪽은 늘림이 없이 계속 이렇게 올록볼록한 무늬가 됩니다. 그래서 보통, 음, 스카프나 숄 뜨실 때 엣징을 마지막에 하시는데 이 봄꽃마중은 엣징이 함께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이쪽 부위에서는 이 부분은 다 똑같아요. 여기서 코가 하나씩 늘어납니다. 한 단에 한 코씩 늘어나요. 그래서 지금 완만하게 올라가는 방식입니다. 그리고, 어, 원하시는 만큼 음, 이 이렇게 평범한 무늬를 만, 늘림만 하면서 만들어 주시다가 무늬 들어갈 때는요, 이쪽 방향 시작일 때 여기서 시작해 주세요. 사슬 두 개 하고, 왜냐면 이 뒷부분 여기가 항상 일정해요. 이 앞부분은 이 코 어느 부위에서 하느냐에 따라서 이 무늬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쪽부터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요게 한 세트예요. 이렇게 네 코에 해당하는, 음, 요렇게 보면 편할까요? 한길긴뜨기 한 개와 사슬 세 개가 있는 네 코 기준이 맞고요. 근데 여기 아래에서 한길긴뜨기 쭉 뜨고 올라갈 때 사슬이 중간에 들어가게 되면 이 폭이 좀 주-, 줄어들게 돼요. 그래서 무늬를 떠주실 때 중간 사이에 원래 세 개를 띄고 다음 이 무늬가 들어가야 되는데 저는 두 개씩만 띄웠어요. 그래서 실제로 여기는 세 코지만 위에 올라가면 사슬까지 해서 총 네 코가 되는 방식으로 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도안 설명 간단히 드렸고요. 만들어 보겠습니다. 실 준비해서 잡으시고요. 매직링 하셔도 돼요. 전 그냥 할 거예요. 이렇게 얘가 매직링처럼 한 곳, 전 여기서 그냥 바로 하겠습니다. 여기서, 어, 첫 코를 보통 한길긴뜨기에 해당되는 사슬이 세 개인데 저는 이제 한 개, 사슬 두 개와 한길긴뜨기 한 개를 두 개를 한, 그러니까 어, 끝부분에서는 한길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 같은 그런 걸 만들 거예요. 그래야 끝부분이 말리지 않고 좀 도톰하게 나옵니다. 사슬 두 개, 총 세 개지만 이 중심 여기는 원이라고 보고요.
사슬 두 개와 한 코 모아뜨기, 한, 한길긴뜨기 한 개를 할 건데, 아래에 여기 보면 사슬 아래에 있는 여기다가 바늘을 넣으시고, 여기 한 겹이죠? 그럼 이쪽으로 보시면 두 겹이 돼요. 여기서 한길긴뜨기 하나를 해줍니다. 요게 한 세트예요. 시작에 한 세트. 그 다음에 같은 자리에다가, 아이고, 네, 이게 좀 흔들렸죠? 제 바늘로 쳤네요. 잘 보여드리려고 좀 가까이 찍었더니 한길긴뜨기 한 개, 그 다음 사슬 두 개요. 그 다음 이쪽에는 한길긴뜨기 두 개로 끝납니다. 무늬가 하나, 두 개. 일 단이 끝이에요. 일 단 설명 다시 드리면 사슬 두 개, 한길긴뜨기 두 개, 중간에 또 사슬 두 개, 한길긴뜨기 두 개. 그 다음에 이 단 들어갈 때는 사슬 두 개를 떠주시고 편물 돌려주세요. 돌리시고 지금 이제 이 단에는 이쪽 레이스 부분 만들 건데요. 레이스 부분은 여기서 코를 안 뜨고요. 이 큰 구멍, 사슬 두 개 있는 구멍에다가 한길긴뜨기 두 개를 떠줄 거예요. 그리고 사슬 두 개. 이 부분이 일직선으로 올라갔을 때 이렇게 올록볼록한 레이스 부분이 됩니다. 그래서 음, 보통 스카프나 숄 같은 거 만들 때 엣징을 마무리하고 나서 다시 하는데, 전 그렇게 하지 않고 이 방식은 처음부터 엣징을 만들면서 가는 거예요. 그 다음 이제 늘림 부분에 시작되는 부분인데, 여기는 처음이라서 여기다가 늘림 자리 만들어 줄 거예요. 첫 번째 코에다가 한길긴뜨기 하나, 사슬 두 개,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 하나. 그래서 한 코에서 이렇게 V자 형식으로 벌어지는 이 코를 만들어 줄 거예요. 그 다음 마지막은 여기 잘 보시면 사슬 두 개, 한길긴뜨기 모아뜨기 한 거 있어요. 여기 얘를 좀 벌려 보시면 요거 아래 한 코, 그 다음에 두 개 모아져 있는 여기다가 한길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를 할 겁니다. 반만 빼시고 다시 같은 자리로 들어가서 세 코가 됐을 때 한 번에 빼는, 네, 이게 도안상에서는 이렇게 보이는 형식으로 올라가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사슬 두 개 뜨고 편물 방향 돌리고요. 지금 보시면 여기 전에 여기, 여기다 뜨겠습니다.
지금 사슬 두 개에다가 첫 번째 코 연결된 이 부위에 한길긴뜨기를 한 개를 떠주시면 아래에 한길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와 같은 형식의 좀 도톰한 끝부분이 돼요. 그리고 그 다음 요 코 뜨지 않고요. 요쪽 늘리는 코 쪽에서 요인은 뜨지 않고 바로 여기로 들어갑니다. 큰 구멍에서 한길긴뜨기 하나, 사슬 둘, 한길긴뜨기 하나 다시 떠줘요. 여기 좀 코가 빠졌네요. 좀 수정하고 갈게요. 네, 사슬 두 개, 한길긴뜨기 하나. 자, 그럼 아래랑 똑같죠? 어디가 늘려나는 거지? 라고 생각하실 텐데 이 부분이 늘어나는 거예요. 여기서 한길긴뜨기 하나를 요 코에다가, 이쪽 시작할 때 이 코는 안 떴어요. 이 부분 이제 항상 시작할 때는 안 떠요. 여기서 떠주시면 한, 여기서는 V만 있었는데 이 위는 하나가 늘어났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는 똑같아요. 항상 사슬 두 개, 그 다음에 이 큰 부분에다가 한길긴뜨기 두 개. 이게 세 번째 단의 끝입니다. 짠. 네, 다시 사슬 두 개 하고 뒤로 돌려서 여기서 마커를 표시해 주시면 좋아요. 제가 마커 어떻게 했죠? 여기 있네요. 어, 저는 늘림 없는 부분 쪽에 마커를 좀 걸어 둘게요. 이 부분은 늘림이 없이 레이스 부분이다 라는 표시로, 이게 어디냐면 도안상에서 이 부분이에요. 이 부분에 저는 마커 걸어 놓고 할게요. 자, 이제 여기가 레이스 부분이니까 돌렸죠. 이 다음 여기 뜨는 게 아니라 여기는 늘리지 않은 레이스 부분이니까 큰 구멍에서 한길긴뜨기 두 개. 실이 안 따라오고 있네요. 자, 지금 두 개의 레이스가 완성됐어요. 끝부분 사슬 두 개, 여기 코, 아까 여기서 한 코 하고 늘림이 있었잖아요. 여기는 두 코 하고 늘림이에요. 하나, 둘, 그 다음에 이제 V자 앞부분, 여기가 앞부분 엣징이에요. 사슬 두 개, 이 부분 요렇게. 지금 이게 끝부분이라 좀 헷갈리실 텐데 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해가 더 쉬우실 거예요. 그 다음 여기 이 코 안 뜹니다. 이쪽 부분 늘리는 부분에 이 코는 항상 안 뜨고 바로 여기, 여기가 아니라 여기에 보시면 요 코 아니고 요 코예요. 두 개 뭉쳐져 있는 여기다가 요거 두 코 걸리는지 잘 보시고 끝날 때는 한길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, 그리고 위로 올라갈 때 여기는 이렇게 해서 모아뜨기로 이쪽 끝 부분 늘리는 부분에 엣징입니다. 사슬 두 개 해주시고 뒤로 돌려서 아까 그 부분에 사슬 두 개를 했으니까 한길긴뜨기 한 개로 이쪽 엣징이 되는 거예요. 이게 처음에 좀 헷갈리시는데 엣징을 따로 하지 않는 거 생각하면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. 그 다음 여기다가 이제 늘림이죠. 사슬 두 개, 한길긴뜨기 하나. 지금도 여기서 아까 요 사이가 좀 벌어지게끔 이쪽 항상 안 하고 넘어가요. 요게 늘림이 있는 부분 쪽입니다. 그 다음 이쪽은 여기 세 개 다 떠주시는 거예요. 여기 보시면 아까 한 개였죠? 여긴 두 줄, 여기 세 줄이죠? 이제 여기까지 포함이기 때문에 네 줄이 됩니다. 그래서 코가 하나씩 하나씩 늘어나요. 그리고 이제부터는 이제 무늬가 좀 보이죠? 이쪽 부분 레이스 부분 사슬 두 개, 이 사슬 여기 밑에 여기다가 큰 구멍에 한길긴뜨기 두 개 뜨시고,
But there we go. The component, uh, usually everything is bundled together.
그 다음 여기는 늘리지 않은 레이스 부분이니까 사슬 두 개, 그 다음 편물 돌려주세요.
Here we're doing uh, leveraging the, the tag uh, approach for, for a case like this.
이 부분에서 다시
Processors that handles Um, oh, you just want transition,
레이스하고 사슬 두 개, 이 위에도 사슬 두 개 꼭 해주셔야 돼요.
addition.
그 다음에 이쪽 코 여기다가 자꾸 제가 건드리죠. <laughs> 자, 이렇게 떠주시면 이렇게 보시면 이게 레이스처럼 되고 이쪽은 좀 단단한 엣징이 됩니다.
All right, so as
이제 몇 장, 몇 단만 좀 더 떠볼게요.
So
여기서부터는 한 코씩 쭉 뜨는 거예요. 자, 여기 뜨고 보시면 여기 또 코가 하나, 둘, 셋, 네 코였죠? 위에도 지금 네 코인데 어? 한 코 안 늘어났네? 하는 게 바로 이 큰 부분, 큰 사슬에다가 두 코를 떠주는 걸로 인해서 한 코가 늘어납니다. 사슬 둘, 이렇게. 그러면 아래에 하나, 둘, 셋, 넷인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되지요. 엣징은 마찬가지로 이 코 안 하고 바로 여기다가, 여기 아니고요, 여기다가 하는 거예요. 여기다가 한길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로 사슬 두 개, 편물 돌려주고 이렇게 해서 이게 도안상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쪽이 계속 한 코씩 늘어나고요. 여긴 레이스처럼 꼬불꼬불 하게 됩니다. 이게 지금 엣징까지 같이라서 처음에 조금 헷갈리실 수 있는데 하시다 보면 굉장히 편하시고 이게 단순한 무늬예요. 거의 무늬가 없는, 그러니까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. 제가 위에 조금 더 떠고 와서 무늬 부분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제 부분 무늬를 하기 위해서 아래 조금 떠왔어요. 네, 보시면 지금 도안이 이렇게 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. 얘는 늘림 없는 쪽, 이쪽은 늘림이 있는 쪽. 그래서 약간 이제 요거 요런대로 계속 뜨시다 보면 약간 살짝 휘기는 해요. 이거를 어 저는 이 무늬만으로도 굉장히 예쁘더라고요. 예쁜데 여기다 레이스처럼 이게 좀 얄, 얄팍한 무늬를 만들어서 지금 제가 샘플을 같은 색으로 만들었는데요. 저는 이 부분을 굉장히 길게 떴어요. 쭉 뜨다가 끝부분만 이렇게 살짝 무늬를 넣어줬어요. 무늬 넣는 거 가르쳐 드릴게요. 어, 무늬를 하실 때는 이쪽 늘림단 쪽에서 말고 이쪽 레이스단 쪽에서 시작하시는 게 편해요. 안 그러면 이쪽에서 코수 세면 제가 이 레이스단의 무늬를 이쪽 기준으로 해서 여기가 일정하게 해서 쫙 나가는 걸로 했기 때문에 하실 때, 왜냐면 변동 없는 쪽에서 하는 게 더 편하거든요. 이쪽 단 할 때 해주세요. 자, 먼저 사슬 두 개를 또 이 끝은 항상 똑같아요. 사슬 두 개 뜨고 편물 돌려서 레이스 부분 한길긴뜨기 두 개, 사슬 두 개 하면 끝나고요. 그 다음에 이쪽 무늬 들어갈 때 여기 첫 스타트는 그냥 한길긴뜨기 떠주세요. 기준을 좀 잡아주는 거거든요. 그 다음에 무늬 보시면 제가 반복되는 무늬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여기서부터는 사슬 하나 뜨고 그 다음에 여기 한 코 건너뛰고 그 다음 코에다가 첫 무늬죠. 사슬 한길 하나, 사슬 하나, 한길 하나 요렇게. 여기는 이제 레이스 다음에 기준코, 그 다음에 여기 사슬 하나 넣어주고 한 코에서 한길긴뜨기 사이에 사슬 하나 들어간 거 떠줍니다. 그 다음 코는 사슬 한 개. 그 다음에 두 코 건너뛰어서 여기 똑같은 거 계속 반복문이에요. 한길, 한길긴뜨기 하나, 사슬 하나, 한길긴뜨기 하나. 지금 벌어지는 V자 모양 계속 떠주고요. 사슬 하나 해주고 그 다음에 두 코 건너뛰어서 이 무늬를 어느 시점에서 시작하는지에 따라서 요쪽 코는 좀 모양이 달라지는데 코수만 잘 세시면서 하시면 무늬 자체가 어렵지 않기 때문에 금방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그 다음에 아래 하나 둘 뜨고 여기다가 해주시면 되죠. 그 다음에 얘가 지금 보시면 여기다 떴지만 여기가 이 사슬이랑 한 라인이에요. 얘가 얘고요. 그럼 여기 해당되는 얘는 사슬 한 개를 떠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지금 이 코에 해당되는 코는 다 뜬 거예요. 자, 이 코에 해당되는 게 사슬이고 이 옆에 안 뜬 코가 얘고, 그 다음에 이 코는 사슬. 여기까지 끝났어요. 그럼 그 다음엔 여기 늘림으로 바로 들어가면 됩니다. 사슬 두 개, 우리 요거 끝부분 떴던 거 뜨고, 여기는 항상 안 뜨는 거 기억하시죠? 한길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레이스의 첫 단. 첫 시작은 항상 이 무늬로 하시는 게 계산하기가 편하실 거예요. 그 다음은 자, 돌려서 이쪽 라인 똑같아요. 항상 사슬 두 개, 한길긴뜨기 한 개 떠주시고 이 무늬도 변동 없습니다. 한길긴뜨기 하나, 사슬 두 개. 여기서만 사슬, 여기하고 맨 양쪽 끝만 사슬 두 개예요. 그 다음에 이 무늬 조금 쉽게 보시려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. 두 코를 벌렸다가 두 코 다시 모아줘서 한 코가 뜨고, 이 무늬의 반복이에요. 제가 무늬를 좀 만들어 낸 건데, 자, 그러면 지금 보시면 얘가 벌려줬고 얘 이제 다시 모을 차례예요. 이 지금 벌려진 상태를 다시 모을 건데 그 사이에 코가 지금 어, 여기가 중심이라고 보면 하나, 둘, 세 개, 여기가 중간 사슬이 세 개가 들어가고 모아뜨기가 돼야 되거든요. 그래서 그냥 바로 여기서 사슬로 들어가겠습니다. 하나, 두 개, 세 개. 그러면 한 코, 두 코, 세 코. 어, 중심인데 이 중심을 어떻게 뜨냐면 얘와 얘를 모아뜨기 해줍니다. 하나, 두 코. 도안 보시면서 하시면 조금 편하실 거예요. 요렇게. 아까는 이 코, 이 코, 이 코, 세 코 부분이 이 위로 올라와서 이 세 코가 그대로, 왜냐하면 이 늘림은 여기에 해당되는 거기 때문에 이 코부터 이 위에 코를 하나씩 늘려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늘림에서 하나, 두 개지만 얘 올라오면서 여기서는 이 코가 하나, 요 코가 두 개, 이거 해당되는 게 세 개, 사슬 세 개가 됐고요. 그 다음 이 중심에 있는 사슬 하나가 이 모아뜨기가 되는 겁니다. 이 부분이 약간 헷갈리실 텐데 이 부분은 끝나는 제가 저기 무늬 부분에서 이 반복되는 열두 단의 무늬 해놨거든요. 거의 코가 앞에 이렇게 시작이 돼요. 요거 보면서 헷갈리시면 연필로 체크하시면 조금 도움이 되실 거예요. 근데 어느 정도 하면 나중에 도안 안 보셔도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다음은 그 다음 반복문이에요. 무조건 사슬 세 개, 그 다음에 얘는 다시 또 모아뜨기, 아까 벌려줬던 부분 모아뜨기로 이렇게. 그러면 이렇게 아랫단과 윗단에서 늘렸다가 모아주는 이 형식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사이는 사슬 세 개 반복입니다. 사슬 세 개. 지금 이게 두 번째 단 무늬예요. 그리고 이 끝나는 부분에서는요, 이게 한길긴뜨기 하나 경계선에 사슬이 한 개 들어있기 때문에 얘는 몇 개일까요? 두 개가 됩니다. 왜냐하면 이 모아뜨기는 이 중심에 있는 사슬뜨기와 같은 라인이기 때문에 요 코에 대한 거, 사슬에 대한 거에서 사슬 두 개 떠주시고 기준코 요거 하나 떠주시고 그 다음 이제 레이스 무늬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. 끝 레이스, 전 레이스라고 부를게요. 왠지 레이스 같아서 제가 과감한 레이스는 좀 못하지만 이렇게 아기자기한 레이스는 좀 좋아하는 편이라. 그 다음 윗단, 이제 무늬가 세 단이 계속 반복이에요. 그래서 이 세 가지 무늬만 하시면, 세 단의 무늬만 하시면 무늬는 마스터했다고 보시면 돼요. 자, 다음 이제 레이스, 끝 레이스 부분 한길긴뜨기 두 개 떠주고요. 사슬 두 개 떠주고 그 다음에 이제 끝 시작점. 그리고 여기는 이 모아진 거에서 한 줄만 더 해줄 거예요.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한 가지밖에 없어요. 일단 요거 사슬 두 개 해주고요. 한길긴뜨기를 뜰 건데요. 그냥 한길긴뜨기 뜨면 모양이 좀 안 이뻐 보여서 저는, 왜냐면 아래 부분은 이게 벌어진 게 보이는데 위에 모아뜨기 하면 이 벌어진 부분이 잘 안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거를 이 아래에 이 벌려져 있는 부분 있죠? 보통 코를 여기다가 넣는데 이렇게 안 하고 이 아래 한길긴뜨기 두 개 있는 사이에다가 코를 넣어서 좀 당겼습니다. 당겨서 이렇게 하면 무늬가 좀 더 선명하게 보여요. 그죠? 이 부분 원래대로 한다면 여기다 하는 건데 전 요 사이 큰 구멍에다 했다는 거. 그리고 사슬 세 개 하고 다시 여기가 아닌 이 부분 여기다가 넣어서 조금 당겨 주셔야 돼요. 왜냐하면 이 부분이 좀 아래이기 때문에 안 당겨 주시면 이렇게 되면 너무 짱뚱해져요. 그래서 조금 당겨서 여기 편물하고 바늘 사이가 이렇게 되는 부분까지 올려주시고 한길긴뜨기 떠주시면 이렇게 나옵니다. 이 무늬가 반복이에요. 그러니까 무늬단은 총 세 개, 이쪽은 코가 하나씩 늘어난다. 이것만 기억하시고 뜨시면 어렵지 않게 뜨실 겁니다. 이쪽 라인, 끝 라인. 자, 그러면 이제 너무 쉽죠? 사슬 세 개 하고, 그리고 다음 거는 마찬가지로 여기, 여기 아니고요. 여기다가 넣어서 당겨서 자, 이렇게 이 무늬가 계속 반복됩니다. 지금 이제 한 개를 했으니까 그 다음 단은 이 무늬가 들어가는 거예요. 요 코에서 두 코로 벌려주는 거. 자, 그럼 계속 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사슬 세 개 해주고 이 부분에 아래에 넣어서 당겨주시고, 그리고 아까 여기가 사슬 세 개였어요. 보시면 사슬이 이 뒷부분이지만 하나, 둘, 세 개 보이죠? 근데 이번엔 얘까지 포함이기 때문에 사슬 하나, 둘, 셋 하고 여기다가 얘는 뭐 굳이 당길 필요가 없으니까 이 부분이거든요. 그냥 원래대로 뜨던 대로 한길긴뜨기 하나를 떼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하면 코도 하나 늘어났고 이 마지막 무늬단도 했습니다. 그 다음 여기 레이스 부분 다시 똑같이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처음이 좀 어려우시다면 영상 몇 번 보시고 조금 해보시면 금방 감이 오실 거예요. 만일에 코바늘이 처음이다 하신 분은 조금 힘드실 수 있습니다. 천천히 보시면서 한 코 한 코 따라 해보세요. 자, 사슬 두 개, 편물 돌려서 이쪽 늘림 쪽이죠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늘 앞부분 코를 놓쳤네요. 자, 심심하지 않은 숄이 되실 거예요. 이게 어느 정도 넓이가 넓어지면 오히려 단순 무늬이기 때문에 뜨기가 더 쉬워지실 거라 믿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이제 첫 번째 했던 한 코에서 두 개가 늘어나는 건데 여기 보시면 두 개예요. 두 코죠. 그래서 이 코 중심으로 나갈 건데 이 코가 지금 있죠? 그러면 여기서 그냥 바로 한 코를 늘려주면 됩니다.
이 늘림이 이 코에 해당되는 거예요. 그러면 이 코는 중간 사슬 하나가 되겠죠? 이렇게 한 개, 두 개에서 얘도 하나, 둘 똑같이 올라온 거예요. 얘 코는 늘어난 코니까 상관하지 마시고요. 그리고 중간 사슬 한 개, 그리고 이 코에서 여기서 사슬 하나, 한길긴뜨기 하나를 넣어서 V자로 벌려주시면 됩니다. 사슬 하나. 이 아래의 무늬랑 똑같죠? 이렇게 해서 이 무늬 떠주시고 아래 무늬를 보시면 다음 무늬가 뭔지 금방 알게 돼요. 자, 바늘 빼고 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벌리고 그 다음 단은 모아주고 하나, 하나를 끌어올려서 해주시고 이렇게 해서 무늬를 쭉 떠주시면 됩니다. 지금 아래는 무늬 없는 단, 위에는 무늬 있는 단. 이 경계는 본인 취향대로 뭐 중간까지만 하시고 끝부분만 하셔도 되고요. 지금 요거가 만들어진 건데 저는 이쪽을 굉장히 길게 했어요. 길게 한 다음에 이 끝부분만 무늬를 한 요만큼만 넣어줬습니다. 그리고 엣징 마무리는 엣징 마무리는 지금 도, 영상 보시면, 아니, 도안에 보시면 마지막 요 한 코 모아뜨기 한 부분에서 요거 떠주시면 돼요. 지금 제가 요거를 그리고 어, 네. 여기서 보시면 엣징 마무리 하실 때 아까 무늬는 음, 여기서 시작했거든요. 이쪽 편 엣징은 이쪽에서 시작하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이 단이 마지막일 때 그 다음에 엣징, 만일 다른 단에서 엣징을 하실 거면 그건 조금 코수 세셔서 하시는 게 좋고, 만일에 좀 늘리거나 줄이거나 하셔야 할 때 여기는 무늬가 항상 일정하다고 보시면 되고, 여기가 끝이에요. 빼뜨기 끝. 여기가 코수 계산하기가 좀 쉽더라고요. 그래서 엣징은 사슬 두 개 뜨고 여기 우리 늘렸던 것처럼 이렇게 떠주시고, 여기는 그 대신에 한길긴뜨기가 두 개죠. 그리고 여기 하나마다 짧은뜨기로 연결이 된 겁니다. 그래서 이 한 개에 요렇게 여기 한 세트예요. 이렇게 해서 엣징을 마무리를 해주시면 그 제가 만든 얘처럼 이거 뺄게요. 얘가 무늬가 없는 것 같지만 얘도 나름 무늬가 있답니다. 제가 세탁하고 이렇게 네 하면서 좀 가려졌는데 이쪽, 이쪽은 레이스 무늬, 그리고 끝 마무리도 요렇게 얘 좀 뾰족뾰족하죠? 사슬 두 개를 넣어줬더니 이렇게 해서 무늬가 완성이 됩니다. 그럼 전체적으로 나중에 이제 블로킹 해서 보시면 무늬가 이렇게 좀 살아나 있어요. 이렇게 해서 부분 무늬가 있는 봄꽃마중 숄을 마무리했습니다. 네, 수고하셨고요. 어, 네, 영상은 제가 두 개로 제작을 할 거예요. 전체 무늬와 어, 부분 무늬로. 그래서 요거 참고하셔서 빈 화면에 얘기하니까 썰렁하네요. <laughs> 근데 이쁘게 만들어 주세요. 혹시 영상은 중간 편집을 좀 제가 하긴 할 건데 어, 궁금한 거 있으시면 채팅방에 언제든지 물어봐 주시면 되고요. 제가 설명해 드릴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. 예쁘게 만드세요.